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멘토온 박성원입니다. 저는 오늘 네, 우리 울산의 화봉초등학교에서 우리 오 학년, 육 학년 <laughs> 전체 학생들과 함께 First Mover 진로 캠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빨간 운동화, 네, 저희 멘토온의 첫 초등학교 수업이라서 저도 이제 함께 하고 있는데요. 아유, 아이들이 <laughs> 네, 아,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선생님들. 네. 저희가 잘 아시죠? 이렇게 선생님들, 예, 소중한 기회 우리 진로부장 선생님께 이렇게 주셔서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전국에 <laughs> 많은 우리 학생들을 만나고 우리 아이들과 함께 네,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이들도 예, 그 시간이 귀하고 재미있고 행복한 도전할 수 있는, 자신의 진로를 잘 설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 초등학교 학생들과 함께 하니까 더욱더 네. <laughs> 제, 제가 좀, 예, 많이, 예, 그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아이들이 사랑스럽고 귀엽고 이쁘고 또, 어, 그쵸. 고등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과 초등학교 우리 오 학년의 예, 나이 차이가 있는 것처럼 아이들이 조금 더 많이, 음, 질문하고 성장하고 또, 음, 나의 진로에, 어, 긍정적인 도움과 예, 자극을 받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 초등학교도 우리 강사님들과 함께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감상, 어, 빨간 운동화 멘토온 강사님들과 함께 많이 많이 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기대와 바람을 갖게 되었습니다. 음, 소중한 기회 주신 우리 네, 선생님과 또 초등학교에서도 이런 진로교육과 진로 프로그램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셔서 네, 소중한 예, 기회와 음, 인연을 만들어주신 예, 모든 우리 예, 화봉초등학교 선생님들께 감사드리고요. 어, 저도 초등학교 수업을 하면서 네, 꿈동, 행복동, 또 이쪽에는 예, 미래동까지 해서 우리 아이들이 조금 더 일찍 음, 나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어, first mover로 성장하는 그런 좋은, 음, 동기부여, 계기, 그리고 흥미를 느끼면 좋겠다. 그게 우리 아이들에게, 어, 일상의 작은 행복과 좋은 추억으로 되돌이켜 생각해보면, 아, 그때, 어, First Mover 수업 때 이야기했던, 음, 새로운 분야를 도전해보고 사람들에게 좋은, 네, 음, 도움도 주고 기여도 하고 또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데 나의 강점, 재능, 역량을 발휘하겠다, 발현하겠다라는 다짐들이 네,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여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멘토온의 첫 번째 초등학교 수업을 잘 진행하면서 우리 선생님들과 또 함께 해주시는 우리 강사님들, 그리고 예, 우리 아이들에게 깊은 감사와 네, 무한한 네, 사랑과 또 보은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프로그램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